아, 이거 아닌가? 아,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게 맞나? 이쪽 방이? 제가 다른 방 있는 건 아니겠죠? <laughs> 아, 죄송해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 잠시만요. 네, 선생님, 이, 지금 이 방이 이거 맞는 거예요? 제가 아니면 딴 방이 또 있나요?
쌤이 만든 방에 저희는 있는데요.
어, 미치겠어. 저 거기를 못 들어가가지고 제가 다시 방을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아, 진짜? 그러면
네, 네. 아, 어떻게 하냐. 제가 라이브를 그 방을 들어갈, 아, 어떻게 하지?
아, 아까 그 방에 제가 들어와서
네네네.
제가 이 방이라고 안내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그 방을 아예 없애시, 없애주시고요. 아, 네, 제가 사고,
못 쌤이 만든 거라서.
아, 그래요? 아, 난, 나 진짜 내가 이런 컴맹이라 가지고, 아, 여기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지? 그, 여기 딴 방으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다른 방을 만들어 놓고, 거기를 들어갈 줄 몰라가지고 방을 다시 만들었더니, 지금 이 방이, 방이 두 개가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어떻게 하지? 거기가, 게, 거기가 계속 그게 걸, 어, 저기 뭐지? 그게 돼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그 원래 방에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리나초이님, 네, 라이브 맞습니다. 오늘 여기 지금 주, 어, 뭐지? 여기 신청 남겨주신 분들 많이 오셨는데, 제가 사실 십 분, 아홉 시 십 분 전에 방을 만들었는데, 방을 만들어 놓고 자연히 이게, 이게 딱 오픈이 될 줄 알았더니 못 찾아가지고 <laughs> 또 만든 거예요, 방을. 그랬더니 거, 그, 그 방에 들어가서 대기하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그래서 저 도와주시는 선생님이 지금 저 전화를 <laughs> 하셔가지고 <laughs> 언제 오시냐고. <laughs> 아, 피곤해요. 저희 이 기계를 잘 못 다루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거기 방에 계신 분들 이쪽으로 오면 저기, 아, 기계랑 안 친해가지고요. 제가 기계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아, 리나초이님 저기 그 뭐지? 타로 줌으로 수업하는 거 일부러 여기 뒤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밝은 색을 <laughs> 방탈출 밝은 색으로 입었습니다. 아, 네, 아보카도님, 네, 앨런 스미스님, 네, 네, 민드님. 오늘 열다섯 분 해야 돼서 사실 개인적인 질문을 받을 시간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 신청하신 분들, 어, 일단 짧게 해드릴 수 있는 분들은 짧게 해드리고, 조금 사연이 길어서 제가 조금 더, 어, 서, 저기 상담을 조금 길게 가셔야 될 분들은 사실은 조금 저한테 차후, 어, 상담을 조금 더 받으시는 게, 예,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네네. 깜미님, 하이님, 엠, 엠킴님, 지니님, 아보카도님, 엠제이님. 네. 저 도와주신 선생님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안 들어오셨네. <laughs> 간단하게 질문을 이렇게 이렇게 주신 분들은 제가, 아, 네네네, 네. 선생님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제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 이십일 일까지 조금 늦게 보내주신 분들은 조금 못 받았어요. 히토리님 오셨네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저번에 <laughs> 라이브 때 일단 보내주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봐드리기로 해서, 네. 지금 올리는, 울리, 에? 뭐가 들리, 울리게 들리세요? 목소리가, 제가 목소리가 너무 커서? 목청이 커서? 어떠세요, 다른 분들? 제가 목소리 좀 줄일까요? 아, 리나님 감사합니다. 컬러레드, 저 사실, 아, 잠시만요, 선생님들. 다들, 네, 선생님. 다른, 다른 분들은 잘 들리신다는데. 네. <laughs> 네, 네. 네, 하분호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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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일 번 신청하신 지금 닉네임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사연 해드리고, 제가, 네네네네. 자, 닉네임이 안녕하세요라는 여자분이 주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지금 인간관계에 대해서 힘들고, 어렸을 때 가정에서의 어떤 부모님들과의 관계 때문에 본인은 이제 그 인간관계가 조금 힘들다는 식으로 주셨는데, 자, 신미년 무술 월 을해 일 개미시에 있는 여자분이신데, 이분의 특징이 을목이신데 토와 물의 어떤 그 양가적인 이 오행이 사실은 있는데 화랑 금이 사실은 좀 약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사주 원국에서 토가 너무 많은데 그 토를 빼줄 만한 금의 에너지가 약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식상도 약하시고요. 그러니까 내 표현이나 어떤 거에 있어서도 약하고 그 토태과 재성이 토인 을목이 그 토를 빼줄 만한 금의 에너지, 관성도 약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주 원국 자체가 오행이 생극제화가 사실은 네, 잘 되지 않는 사주 원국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연은 사실 인연을 공부할 때 가장 좋은 거는 나를 돌아보게 하는 게 사실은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든 사람들을 만나냐, 타인을 볼 게 아니라 자기 공부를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너무나 잘 살고 있는데 이상한 사람이 와서, 그리고 이상한 부모를 만나서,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지만 그 첫 번째가 타인에 대한 어떤 탓으로 돌리면 답은 없어요. 음. 그래서 첫 번째가 나를 돌아보게 하는 건데 이분은 오행의 어떤 구족이 잘 맞지 않는 배합이에요. 그리고 토가 재성이기 때문에 재성, 그 토라는 거는요. 예, 토라는 거는 움직임이 너무 작죠. 어, 그리고 재성이라는 건 내가 바라보는 측면이기 때문에 나를 돌아보는 어떤 그런 관인의 에너지를 사실은 토가 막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은 안녕하세요님은 사실 자기 사주 공부를 먼저 조금 해보시고 이 토가, 토 재성이 관과 예, 관성인 금의 생을 못하게 하고 인성인 수를 막는 그 요소를 하셔가지고 이제 본인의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질문 두 가지가 어, 내면이 불안한 사람이라도 같이 소통하며 사랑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저와 반대되는 사람이 좋을지라는 거를 묻는데요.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기의 확신이나 자기 기준이 서 있지 않은 상태에서 불안한 사람끼리의 소통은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나랑 반대되는 사람한테 내가 일방적으로 배우고 뭐 그거 하면서 관계를 하라는 게 아니고, 왜 내 공부를 하냐면 좋은 관계를 위한 첫 번째가 자기 자신에 대한 공부입니다. 어, 근데 불안한 사람끼리 소통, 소통이요? 불안한 사람끼리 만나면 그 자체가 불안해요. 사실 한쪽이 불안하면 한쪽이라도 어, 불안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아, 네, 오스카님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동수 질문을 제가 못 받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은 죄송해요. 지금 질문 받은 게 오늘은 너무 많아가지고. 네네네.
그리고 안녕하세요님 결혼 시기는 사실 결혼 시기는 하나가 딱 좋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만 안녕하세요님이 오셨으면요. 지금 삼십이 이민, 이민 대운에 예, 어, 만약에 이 대운 중에 결혼을 하신다면 이십육 년 병오년 본인의 식상이 들어오시고 그 식상이 타인과의 관계를 좀 소통하게 할 수 있는 본인의 어떤 매력 발산이나 어, 그리고 또 하나가 본인 사주에 있는 신금이랑 병신합 수가 되는 어떤 관성과 상관과의 합이 인성으로 가기 때문에 문서운이나 이런 거에 결혼에 있어서 저는 이제 이십육 년 병오년 네네네 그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님은 지금 안 오셨는지 말씀이 없으시네요. 자, 오늘 조금 많아가지고 제가 얼른 얼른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두 번째 닉네임이 고행이님이십니다. 오늘 출석 체크도 잘 못하겠어요. 예, 고행이님의 사연은 뭐냐면 이 년 전 마지막 연애를 하고 지금까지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언제쯤 좋은 인연 만나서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자, 신미년 병신월 갑인 일의 갑술, 어, 시의 여자분이십니다. 네, 이 답만 짧게 드릴게요. 지금 이십구 대운의 기해대운 갑기합 해인합목 돼서 괜찮고요. 고행이님 오셨네요. 이십오 년 을사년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괜찮다고 해서 이때 반드시 결혼을 해라는 게 아니죠. 시기로는 을사년 괜찮다. 근데 어떤 남자냐? 갑인의 을이 오면 내가 챙겨야 되는 남자고 나한테 의지하는 남자일 겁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귀엽게 봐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나실 수 있는 네, 운이 들어오고 결혼도 그때 괜찮습니다. 결혼하면 바로 아이가 생길 수 있는 운이십니다. 대운도 괜찮고 대운하고 세운을 봐서 저는 이십오 년 을사년 괜찮다고 생각드리고요. 네, 조금 심각한 사연들이 많아가지고 네, 긍정이님 오셨어요. 자, 민디님 아까 보셨는데 일본 남자분 돌싱 돌싱 작년 십일월 해외 컨퍼런스에서 회의 와서 만났는데 남자가 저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계속 대시해 십이월부터 만났습니다. 둘 사이가 무난히 결혼까지 갈 수 있냐고 가장 조심할 점과 시기가 언제일까요? 네. 네. <laughs> 남자분 네, 신유년 임진월 병인일 기해시이고요. 여자분 갑자년 신미월 갑진일 경오시입니다. 두 분 천간의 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 병신합과 갑기합이 있습니다. 천간합 두 개 있고 지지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유진합이 그래도 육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합 두 개에 지지합 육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어, 결혼에 에, 일단은 나쁘지 않은 궁합이기는 합니다. 아, 나쁘지 않은 궁합이기는 한데 문제는 남자분도 진해 원진기문과 인유 원진과 여자분도 자미의 원진이 있어요.
본인의 사주 자체에 원진이나 귀문이 조금 강하시다. 그래서 지금은 사십이 넘으신 시기라 원진 귀문에 그거를 조금 벗어나기는 하셨는데, 만약에 작년에 만나셨으면, 작년 십일월에 계해월에 만나셨으면 진해 원진의 영향을 받으셔서 만난 인연이라 사실은 그거는 원진 귀문으로 끌어당기는 인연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결혼까지는 갈 수 있지만 그 뒤에 원진 귀문이 어떻게 발동되느냐에 따라서 두 분의 에너지가 끝까지 백년해로 한다. 이거는 장담은 못 해드린다까지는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결혼의 어떤 궁합은 어, 가능하다라고는 말씀드립니다. 천간합 두 개의 지지 합이 어, 있기 때문에. 자, 지니님, 지니님 저번에 쿠, 커피 쿠폰 잘 받았고요. 예, 그 남편분하고 그 사업자 명의 본인 걸로 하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짧게 지니님 거는 네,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니님의 그걸로 명의를 일단은 삼 년 정도는 하세요. 음, 그리고 나서 상황 봐서 그 지니님의 그, 그러니까 계속 지니님 걸로 하지 마시고 향후 몇 년간은 지니님의 예, 인성운이고 화기운이 좋으시니까 하시다가요. 또 때를 봐서 한번 바꿔주시는 거 괜찮습니다. 네네네네. 네, 일단은 지니님 걸로 옮기시는 거 괜찮습니다. 자, 로비님, 네. 로이님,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로비님 볼게요. 어, 여자분이시고요. 썸남이 태국 방콕 태생이세요. 그래서 시간을 제가 이제 두 시간 플러스를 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바꿔서. 자, 두 분이요. 일단 천간합, 병신합, 을경합 두 개 있고요. 지지 묘술합 있습니다. 아, 일단 천간합 두 개, 지지합이 일지의 상관, 일지끼리는 아니지만 시랑 일이랑 이렇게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음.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두 분 사이에 묘신이라는 귀문이 형성되고요. 또 그 로비님 사주에 묘신이 일지랑 시지에 좀 강하십니다. 그리고 연간에 그 관이랑 그 다음에 시, 어, 월에 오묘파가 살짝 있어요. 어, 그래서 두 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시기로는요. 경술, 경술 일주 남자분이랑 무신 일주 여자분이랑 결혼하기에 이십칠 년 정미년 괜찮습니다. 아, 네, 로비님 이십칠 년 괜찮습니다. 예, 두 분의 묘신이 형성되어 있지만, 네, 합이 있기 때문에, 네, 괜찮다고 봅니다. 두 분, 네, 음.
자, 제임스님. 네, 이거 미리 신청받아서 보는 거기 때문에, 네네네. 자, 제임스님, 사업 파트너 분의 사주를 보내주셨는데, 네. 임인일주신데, 네, 엠케이, 엠킴님. 임인일주신데 관이 많아요. 관이 많아서 기본적으로 본인 사주에 관이 이렇게 많으신 분들은 치고 나가는 게 부족하단 말이죠. 본인 자체가 관이 이렇게 강한데 사업 파트너는 토다자예요. 토가 너무 많아요. 아니요. 이분 자체의 에너지가 서로 상생이 안 돼요. 제임스님. 이분 자체가 무진일주에 기축월에 지지에 축축 진진 천간에 토 두 개. 그럼 무슨 얘기냐? 제임스님 자체 사주에도 토가 많고 관이 많은데 이 사업하는 사람의 에너지가 그 임수의 흐름을 다 막아요. 이거는 대운을 사실은 대운에도 이건 안 돼. 그러니까 이분이랑 만나면 답답해요. 같이 사업을 하는 상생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저는 대운까지도 보지 않고 이분 자체의 토, 다자, 토가 여덟 글자 중에 여섯 개예요. 여섯 개인데 제임스님도 사주에 토가 네 개예요. 근데 내 토가, 임수가 토가 네 개라서 사실은 치고 나가는 게 좀 약한데 상대 파트너가 토가 여섯 개란 말이에요. 어. 이, 이거는 생각, 서로의 관계가 서로 원활하게 생각 제어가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제임스님, 이거는 질문만 받을게요. 제가 제임스님의 개인 사주를 봐드리는 시간은 아니고 지금 뒤로 한 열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사업 운이 궁금하시면 그거는 따로 개인 상담을 신청해 주시는 게 사실은 중요하시고, 이분과는 어떤 시너지가 나기가 힘들다 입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관계는 딱 오행에 이것만 봐도 서로 사실은 내 부족한 걸 갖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써야 되는 기운을 더 생해 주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 관계는 네, 힘듭니다. 아, 예, 예, 예. 자, 오드리 햄토리님, 예, 저한테 직접 오셔서 상담 받으신 선생님이십니다. 저 기억하고 있고요. 자, 이 남자분 여인들이 많을 것 같아서 고민을 하신다는데 남자 사주에 재성이 많아서 여자가 많다고 보는 건 너무 단순해요. 예. 근데 이분은요, 재성이 드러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편관이 많아요. 편관이 사주에 세 개예요. 근데 그 편관이 상관이랑 합을 해요. 그러니까 편관이라는 건 뭐냐면 남자가 남자가 그 자기의 그 하나의 정해진 장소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자리를 잡고 있는 게 관인데, 편관이라는 거는 여기 좀 있다가 저기 좀 있다가, 그러니까 그 편관 안에 지장간 안에 정관과 편관이 같이 있어요. 그럼 장소를 계속해서 한 장소에 있지 않고 옮긴다라는 건데, 그 편관이 사, 상관이랑 합을 하고 있어요. 그럼 상관도 사실 예, 계속해서 자기의 어떤 장소를 옮기는 사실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관하고 편관이 합의돼 있고 이 편관이 사주에 세 개나 있다 보니까 한 장소에 오래 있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힘들면 떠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문제가 여자가 많기보다는 본인이 한 여자에 공을 들이다 뭐가 피곤하면 또 어, 옮길 수 있다라는 그런 거를 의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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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가 정말 좋아서 바람둥이도 있지만, 바람둥이도 있지만 그 한 여자와 오래 관계를 지속 못 시켜서 자꾸 예, 그런 게 또 있어요. 네, 이 남자분은 변화를 사실은 좀 좋아하고 잘 참는 것 같으시지만 참다가 한번 폭발하면 가버린다. 예, 라는 거죠. 어, 되게 예민하신 좀 분이세요. 이분이. 예민하신 분인데, 어, <laughs> 네네네. 어, 음, 조금 이런 변화 이런 거도 좋아하고요. 변화도 좋아하는데, 예, 그러니까 여자가 잔소리하거나 그러면 좀 참다가 뭐 때문에 탁 폭발해서.